근데 내용을 보면 2023년도에 10개 대학을 선정을 했더라고요. 그다음에 24년도에도 10개 대학을 선정하라고 올해도 10개 대학을 선정하는 거죠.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 한 개 대학에 지금 자료를 보니까 1년, 5년간 해서 한 1,000억 원 정도 이렇게 지원해주는 상당히 큰 프로젝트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생태계 혁신을 선도하는 글로컬 대학 선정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장관님, 혁신이라는 게 뭔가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대학의 혁신이라는 게 어떤 의미 얘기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대학이 이제 지금 많은 이제 도전들이 있습니다. 뭐 지역 대학들은 특히 학생들이 이제 채용이 충원이 어렵고 또 새로운 인재 그들을 양성을 해야 됩니다. 첨단 분야를 비롯해서 큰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런 변화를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과정을 저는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대학들이 혁신하고 지금 예를 들면 인구 문제라든가 학생들이 줄어드는 문제라든가 또 지역의 생태계와 관련해서 산업과 같이 연계된 부분에 대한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혁신 아닙니까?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에 저는 그러면 교육부가 바라보는 혁신은 뭐냐?
네, 네,
글로컬 대학을 바라보는 혁신이 뭐냐? 저는 당연히 23년도, 24년도, 25년도 이렇게 주면 대학에게 많은 혜택을 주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저는 교육부 입장에서 혁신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저는 평가를 제대로 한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23년도에 10개 대학을 선정을 했어요. 그러면 계속 매년 지원만 하는 게 이 대학, 글로컬 사업의 취지에 맞느냐. 23년도 대학들을 보고 평가를 해서 24년도에 탈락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탈락 나왔습니까?
뭐 <clears throat> 저희 100% 공감하고요. 사실 어저께 저희가 저 글로컬라이즈 그 위원회 그 지역 위원들까지 다 모인 워크샵에서도 제가 똑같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아, 그러셨어요?
예, 핵심은 선정해서 지원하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 혁신을 우리가 잘 평가하고 정말 안 하는 대학은 좀 과감하게 페널티도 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글로컬 사업이라는 게 언뜻 보면 시혜적 사업 같은데 혁신과는 멀리 있는 시혜적 사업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뭐 저는 그 핵심을 잘 말씀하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저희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가에서 오히려 이걸 너무 시혜적인 걸로 받아들이는 건 정말 문제다. 과거에 그 교육부가 했던 여러 재정 지원 사업들이 그냥 돈을 들이면 그냥 그걸 끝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게 23년도, 24년도, 25년도 해서 돈 다 하고 평가는 제대로 않고 계속 받기만 하는 것이
네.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정말 돈 다 회수할 수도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네. 네.
23년도에 10개 대학 선정했으면 한 2년 정도 평가를 해보고 그 대학이 맞는지에 대한 평가 작업을 한 다음에 다시 그 해에 또 하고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이지 연간 사업을 10개, 10개, 10개 하다 보니까 대학에 받아들인 사람 입장에서는 야, 이거 시혜적 사업 따오는 사업인데 우리가 못 받으면 큰일 난다.
예, 예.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사업이 됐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게 가장 아쉬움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10개 대학 지금 선정한다고 하는데 원래는 5개 대학이었고 내년도에 다시 5개 대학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 되면은 올해는 선정을 하는 게 아니라 평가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있었던 20개 대학에 대한 평가를 해서 과감하게 50%를 탈락시키던가 이렇게 해야 그 혁신이 되는 거고 지역에 바람을 일으키는 것이지 무조건 그냥 시혜적 사업으로 가서는 되겠느냐라고 하는 의문이 들어서 제가 지금 장관님께 질의를 하는 겁니다.
네, 뭐 그래서 사실은 뭐 정확하게 지적하셨고요. 사실 그 부분을 원래 우리가 지금 중간 평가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 평가에 대해서 이제 제가 교육부 뭐 담당자들한테는 정말 탈락시키는 대학이 나와야 된다. 그런 각오로 우리가 좀 평가를 엄하게 하자 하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laughs> 25년도면 올해 평가를 했어야죠.
네네.
평가 지금 아직 안 한 거 아닙니까?
근데 저희가 이제 그 1차 라운드가 사실은 연말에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아직 2년이 네, 네.
예. 제가 그래서 저는 이런 교육이라고 하는 거 장관님 맨날 뭐 백년지 그 계획을 세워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의료 우리 의대 정원 문제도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윤석열 정권에서 아 2,000명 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문제를 양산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네네.
글로컬 대학도 저는 취지가 너무 좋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전체적으로 대학 인구 학령이 줄어들고 있고 또 지역의 산업 발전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떤 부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좋은 취지죠.
네, 네.
근데 이 취지에 맞게 그 분야의 혁신이라고 하면 교육부 입장에서도 혁신적인 사고를 가지고 이 사업을 진행해야 맞는 것이지 단순하게 아 일정에 맞춰서 그냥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취지에 맞지 않다.
저희 뭐 100% 공감하고요. 네.
그런 면에서는 25년도도 한번 재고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5월 달에 이거 다 선정하나요?
AB 선정을 하고요. 9월에 최종적으로 이제 본 선정이 됩니다. 네.
그러면 그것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2년 동안 했다고 하면은 이게 아니 윤석열 정권 5년 간다고 하면 5년의 교육사업으로서의 교육계획으로서 하나의 일환이었다고 하면은 평가해볼 만한 할 수가 있는데 이미 윤석열 정권 끝나고 조기 대선해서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다음 정부에 이것도 여유를 갖고 넘겨주고 2년에 대한 평가를 오래 하는 겁니다. 제가 볼 때. 그런 다음에 사업 추진 계획에 대해서 다시 재검토를 하는 게 맞는 것이지 지금 해왔으니까 5월에 예비 선정하고 9월에 마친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 글로컬 사업의 근본적 취지와 오히려 동떨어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그 부분도 저희가 뭐 <laughs> 근데 AB 이제 선정에 대한 계획이 이미 나갔기 때문에요.
한번 재검토해 볼 용의는 없습니까?
이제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본 선정이 다음 정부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우려하시는 뭐 이 정부 내에서 뭐 다 이렇게 한다는 그 부분은 저희가 좀 충분히 감안을 했다는 말씀 드리고, 뭐 오늘 이제 여러 의원님께서 시작했지만 교육 정책만큼은 좀 지속 가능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만 이제 의원님이 시작하신 그런 그 문제점에 대해서는 정말 그 열어놓고 협의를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무슨 특정 그 정권의 그 정책이 아니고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정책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협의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는 올해는 한번 점검을 하고 좀 이렇게 호흡 좀 길게 갔으면 좋겠어요. 너무 짧아요, 막. 다 그냥 1년마다 하고 5월에 하고 9월에 하고 뭐 하는데 제대로 된 평가가 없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지 않나 싶어서 한번 교육
네, 뭐, 예, 의원님께서 글로컬 대학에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의원실과 좀 충분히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